자, 안녕하세요. 팔월 오일 월요일입니다. 자, 장이, 장이 미쳤죠? 자, 스킵 브레이크가 계속 나오고 있고, 장이 완전히 양쪽 시장이 그냥 급락을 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얼마나 많이 내렸냐 하면 실감이 나시죠, 일단. 자, 월봉입니다. 월봉. 자, 월봉을 보시면은 거의, 자, 여기 수준이죠. 자, 그러면은 보통 여기서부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자, 여기서부터 여기 보면은 한 육, 칠 개월 동안 올린 것들을 하루 만에 다 뺀 거죠. 하루는 아니죠. 한 삼 일 만에 다 뺀 겁니다. 그죠? 자, 이게, 어우, 장난 아닙니다. 자, 음봉. 자, 이렇게 길게 음봉이 나오면, 자, 이렇게 음봉이 나왔을 때 한번 보시면요. 장대 음봉 나오면 어떻습니까? 들어주면 펴야 되죠. 장대 음봉 들어주면 펴야 되죠. 자, 그래서 얘는 올라오더라도 무조건 위에서는 또 꺾일 겁니다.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자, 지금 장이 좋진 않아요. 근데 왜 이렇게 뺀 이유가 뭐냐? 큰 이유가 또 없어요. 미국이 빠졌기 때문에 빠지는 건데, 그 경제가, 어, 침체될 수가 있다. 그게 미국의 경제 침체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럼 전 세계 경제에 미치겠죠, 영향을. 특히 우리나라는 더더욱 크게 작용하겠죠. 그리고 뭐 이스라엘과 이란의 뭐 전쟁 상황. 근데 뭐 그 이스라엘, 이란은 계속해서 그런 문제가 있었고요. 그리고 미국도 어 모르겠습니다. 이게 하루아침에 이 정도 뺄 정도의 과연 그게 맞는가. 뭐 이게 주식이 빠지더라도 이렇게 빠지면 사람들이 어느 정도는 대비를 합니다. 그죠? 근데 얘는 이걸 이렇게 뺐죠. 이거 감당 안 되죠. 이거는 어느 정도 맷집도 생기고 하는데, 이거는 뭐 그냥 내렸기 때문에 삼 일 만에 답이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우리가 월이 바뀌면 뭘 해야 된다 그랬습니까? 월초 시초가 대비 방향성을 체크하고, 그리고 상대관계를 체크해서 종목을 고르는데, 둘 다 약세장이면, 즉 월초 시초가 대비 둘 다 음봉이면 안 한다 그랬죠. 양쪽 시장 다. 왜? 지금은 초약세장입니다. 얘도 음봉, 얘도 음봉. 이러면 초약세장 안 합니다. 그냥. 자, 원래는 주식할 때 종합에 오와 이십, 오와 이십 위에 있을 때만 하라 그랬죠. 오와 이십, 오와 이십 위에 있을 때만, 그 아래 있을 때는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양쪽 시장도 하면 안 되는 장이고요. 대신에 얘는, 자, 뒤에서도 이렇게 아래꼬리를 달고 올라왔죠.
자, 순식간에 올라온 거 보면 장난 아니죠. 반등을 주더라도. 그래서 얘는 일단 올라오면 위에서 꺾일 때마다 펴야 되는데, 저거는 일단 삼십 분 봉을 먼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삼십 분 봉 보는 방법도 똑같기 때문에 일단은 코스피 쪽에, 자, 자, 코스피 쪽에 삼십 분 봉 보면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삼십 분 봉 보시면은, 어우. 자, 우리가 보통 삼십에 오 방향으로 타죠. 그럼 얘가 일, 이, 삼 파동 구간이 있습니다. 얘는 들어도 외바닥이죠. 그러면 삼십오 꺾일 때 또 매도입니다. <clears throat> 자, 삼십오 꺾일 때 매도. 하지만 얘는 일, 이, 삼, 사 꺾이면 오 파죠. 이때는 삼십오가 쌍바닥 패턴이거나 외바닥이어도 의미가 있습니다. 반등의 의미가 있고요. 그리고 얘가 중방이죠. 이십 선이. 얘도 들어줘야 될 패턴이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삼십오가 들어서면 올라가면 일단 위에서는 꺾일 때 펴야 된다. 이게 일 번이고요. 대신에 내려가서 턴할 때 이 번 여기가 일단은 매수의 맥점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clears throat> 자, 일 번은 매도의 맥점이죠. 그래서 올라가면 매도가 한번 있고 내려오면 매-, 매수가 시작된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이십 선이 중방의 패턴이기 때문에. 그래서, 어, 삼십오가 일단은 내일 만약에 올라가더라도, 자, 매수는 따라갈 수 있습니다. 따라가지만은 삼십오 꺾이면 바로 매도로 스위칭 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다시 일봉을 한번 보면, 자, 양쪽시장 다, 어우, 그냥 뭐, 욕밖에 안 나오죠. 자, 그래서 지금 주식을 안 하신 분들은 괜찮은데, 자, 주식을 하신 분들은, 오, 거의 뭐 초상날이죠. 그래서 항상 월이 바뀌면 함부로 사지 마시고 삼 일 동안 방향성을 지켜보고, 그리고 월초 시가 대비 방향성이 위에 있을 때만 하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은 얘가 올라와도, 자, 올라와도 매도가 있죠. 자, 얘는 이렇게 급락을 했기 때문에 얘는 급등을 줘도 꺾일 때가 매도입니다. 아까 삼십 분 설명했죠. 삼십오가 꺾일 때 매도가 한 번 더 있다. 노리시기 바랍니다. 일단. 자, 그러면 이거 뭐 오늘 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거. 뭐 다른 거 볼 거 없어, 없습니다. 오늘. 자, 오 분 보시면은 딴 거 없어요. 자, 오에 오가 내려갈 때 매도죠. 여기는 매도. 살짝 여기 매수 한번 있었고요. 다시 매도. 다 매도죠. 여기까지. 살짝 매수 한번 있었고요. 다 매도. 되겠죠? 자, 오늘은 거의 뭐 매도 완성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자, 매도.
자, 그러면은 신호도 큰 의미가 없습니다. 오늘은. 신호 보시면은 수급이 거의 하락의 삼 일째가 걸리면서 얘는 신호 나올 때마다 육, 육공선 파동으로 봐야 되기 때문에 엄청 기네요. 길기도. 자, 아침에 시초가 매도 한번 있었고요. 개발하기니까 여기 시초가 매도, 여기 시초가 매도 한번 있었고요. 자, 일, 이, 삼, 사, 오 파까지. 다음 이십 하방 매도. 요건 아홉 시 전이기 때문에 이십 선 한 파동 먹기겠죠, 당연히. 그러면은 뭐 일, 이, 삼. 이십 올라오면은 챙겨주고 되겠죠. 다음 여기 또 이십 하방 매도. 자, 여기서부터는 아홉 시 이후니까 수급이 하락의 삼 일째가 걸렸죠. 그러면은 여기는 육공선 파동으로 가야 됩니다. 그럼 이십 선이 몇 파동? 오 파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파동. 자, 또는 이십 선이 오 상방 없죠? 그러면은 여기 어딘가에 청산하면 되죠. 여기 들어간 거는 여기까지. 왜? 육공선이 육공선 파동으로 봐야 되기 때문에 수급이 하락의 삼 일체니까. 중방, 여기 중방, 하방, 또 매도. 마찬가지입니다. 일, 이, 삼, 삼 파동, 오 판이죠. 그러면 이십 선이 오 상방. 자, 여기가 살짝 나왔죠. 오 상방 패턴. 아니면은 여기 뭐 이십삼 번 나왔기 때문에 여기 들어간 것도 일단은 여기에서는 청산. 자, 여기까지 되겠죠. 자, 그리고 여기 이십삼 방 하나 나왔죠. 이십삼 방. 딱 보이시죠? 그냥 상방 패턴은. 오가 쌍바닥이면서 여기 매수. 수급은 하락의 삼 일째이기 때문에 이십 선 한 파동 먹기. 일, 이, 뭐 삼, 사, 오, 오 파동까지. 나쁘지 않았습니다. 매수도. 다음에 이십 하방. 하방 무조건 지금 무조건 걸렸어요. 자, 육공선 파동이니까 자, 일, 이, 삼, 사. 이십 선이 요거 상방. 되겠죠? 그래서 여기 들어간 것도 여기 나오니까 요거는 거의 뭐 약간 손절 정도 되겠네요. 자, 다음에 여기 또 나왔습니다. 그죠? 여기, 여기가 살짝 여기 육공선이 하방에 걸리는 패턴이죠. 여기. 자, 그럼 이십 선이 오 파동. 하나, 둘, 셋, 넷. 요렇게 오 파째. 여기 들어간 것도 이십 선 위에 오 상방 여기 정도에 나와야 되겠네요. 여기 들어간 것도 여기. 자, 매, 매도, 지금 풋이나 밑으로 매도는 무조건 수급이 걸려 있습니다. 다음에 수급이 걸려 있어서 나온 게, 자, 여기 이십삼 방 하나 나왔죠. 여기 나왔습니다. 여기. 자, 요 지금은 오 분봉이 밑에는 매도죠. 근데 지금 오 분봉을 보지 않고 구십 틱만 지금 신호를 보고 있는 겁니다. 구십 틱만.
자, 오 분봉하고 접목에서 하진 않아요. 지금 오 분봉은 여기는 매도만 해야 되죠. 그러니까 여기 매수는 받지 않습니다. 요거는 오 분봉하고 이렇게 콜라보 할 때 하는, 하는 건데, 원래 그렇게 해야 되는데, 지금은 요거 신호를 이십 상방이 어떤 신호인지 아니면 그 신호 보는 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 일단은 오 분봉을 배제하고 나서 지금 설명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이십 선이 이렇게 이십, 요렇게 되는 거, 육십 선 위에서 N자 그리는 걸 이십 상방이라고 그럽니다. 자, 매수 신호가 나왔죠. 자, 그러면 수급이 아니죠. 요럴 때는 이십 선 요렇게 한 파동 묶기로 합니다. 그러면 오 파거나 이거 쌍봉이니까 당연히 나와야 되죠. 왜? 오가 쌍봉이면 이십이 꺾이기 때문에. 자, 하방, 요 이십 하방 보이시죠? 똑같습니다. 이십 상방의 반대 신호가 이십 하방이겠죠. 자, 이십 하방 매도. 요거는 어떻습니까? 수급이 하락의 삼 일체이기 때문에 요거는 육십 선 파동, 한 파동 묶기로 갑니다. 그럼 이십 선이 일, 이, 삼, 사, 오 여기까지 들고 가는 거고요. 자, 여기보다 이십 선 위에 오 상방이 만약 요렇게 나왔다면은 거기 먼저 청산하면 되고요. 그게 안 나왔다면은 오 파동에서 챙겨주면 됩니다. 자, 여기도 이십 상방 나왔죠? 여기하고 똑같죠, 그림이. 마찬가지로 위로 이십 선 한 파동 묶기 하시면 됩니다. 똑같습니다. 여기 이십 하방 나왔죠? 똑같습니다. 이십 한 파동 묶기, 일, 아, 이제 육십 선 한 파동 묶기, 일, 이, 삼. 자, 그런데 이건 사 파동인데 뭐가 나왔습니까? 이십 선 위에 오 상방 나왔죠? 요렇게. 그러면 여기서 청산하면 됩니다. 자, 어렵지 않아요. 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찾아가면 됩니다. 이십사 하방 패턴만 일단은 봐도 이거는 됩니다. 나중에는 육십 하방, 당연히 여기 육십 하방이죠. 이십 하방이 나오면서. 자, 여기 또 이십 상방이죠. 여기 이십 상방. 마찬가지죠. 일, 이, 여기 이십 상방 나왔네요, 또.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매수는 이십 상방, 매도는 요렇게 이십 하방. 대신에 수급을 보면서 우리가 길게 가져갈 것이냐, 짧게 가져갈 것이냐, 그거를 판단하는 겁니다. 자, 들어서 꺾일 때마다 이십 하방이죠. 왜? 저점을 깼기 때문에. 아마 일, 이, 삼, 사, 오, 육, 오 파동까지. 연장파동이죠. 육, 칠, 팔, 구. 연장파동은 오 다음에 구 파동. 자, 오 파동까지는 우리가 수급이 삼 일체면은 육공선 파동인데, 자, 오 파동 이상, 연장파동에는 그냥 이십사 한 파동 묶기로 대응합니다. 자, 그거는 잊지 마시고, 자, 자, 패턴은 그런 식으로 우리가 접근해서 매매하면 되고요. 자, 이거는 뭐 그게 중요한 거 아닙니다. 오늘은. 오늘은, 오, 여기 보시면은 뭐 뒤에 그냥 내렸죠. 그냥. 자, 드는 것도 이게 몇 프로 그냥 듭니다. 또 막 이게 장난 아니에요, 지금. 자, 이게 장이, 자, 결국은 우리가 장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장을 이길 수가 없어요.
자, 그러면은 보통 우리가 많이 내리면 여기서부터가 매수를 받아야지 이런 게 나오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지지라인 어딘가를 찾아야 되는데, 자, 보통 우리가, 자, 제일 좋은 거는 최소한 이렇게 오가 위로 들어야 매수 신호가 있잖아요. 자, 최소한 위가 들어야 매수 신호가 있는데, 보통은 이십이 턴할 때, 즉 삼십오가 턴할 때가 매수인데, 얘는 한 번도 턴한 적 없습니다. 얘가 턴하려면 오가 이렇게 쌍바닥 돼야 됩니다. 그러면 안전하게 일단은 매수가 가능한데 그게 한 번도 없었죠. 그래서 얘는 들어서 꺾일 때마다 매도입니다. 들어서 꺾일 때마다 매도. 왜? 자, 이렇게 들어, 내려오면 이 저점을 깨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얘는 들어도 외바닥이죠. 그러면 꺾일 때마다 매도입니다. 들으면 외바닥이죠. 꺾일 때마다 매도. 대신에 얘가 일, 이, 삼, 사, 얘가 오 파동 이상부터는 육십 선 파동이 아니라 오, 이제 이십 선 파동으로 간다는 거. 수급이 삼일치일 때. 알겠죠? 자, 그러면 요렇게 내려갔다 쌍바닥이면은 요게 이때부터 우리가 아, 반등이 나오구나 할 수 있습니다. 그게 틱에서는 어떤 신호냐? 이십 상방, 이십 상방의 패턴이거나 또는 육십 쌍바닥 되겠죠? 자, 그러면은 틱에서 한번 보면, 자, 육십 쌍바닥 나온 게 있습니까? 길게 오늘 끝까지 보시면은 육십 하방이죠. 하방. 자, 하방이죠. 계속해서 하방입니다. 육십 선. 쌍바닥 나온 게 없어요. 그죠? 하방, 하방. 여기서 한번 나왔네요. 육십 쌍바닥. 그죠? 여기서부터는 계속해서 매도밖에 없었고, 여기서 매수가 한번 나왔다는 거. 자, 장이 정말 어렵고 힘듭니다. 지금 종목 갖고 계신 분들은 거의 뭐 멘붕 왔죠. 종목뿐만 아니라 파생도 이거는 보통 같으면은 여기서 아, 지지받겠지라고 생각하죠. 이백사십 선이니까 여기서 밀어 제끼는데 이렇게 내려갈 거라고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래서 보통 여기서 뭐 매수 받는 분도 계시고요. 그래서 항상 어 여기서 예측해서 매수 받고 이러면 안 돼요. 신호에 사야 됩니다. 신호에. 그 신호에 사야 되지 신호가 아닐 때 사면 절대 안 됩니다. 자, 그리고 자, 참 요거 밑에 거는 요게 그 원웨이 신호라고 있습니다. 원웨이 신호. 그러니까 요게 종합, 종합의 거래 명세, 그래서 거래 그건데, 수급인데, 수급은 그렇게 많이 내리진 않았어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내리다가 여기서부터 들죠. 선물은 이렇게 오지로 듭니다. 그죠? 이렇게 들어주는데 주가는 계속해서 내렸습니다. 자, 이렇게 내린 이유가 약간 정말 허무하게 줄줄줄줄 내린 거예요. 이게. 자, 참 장난 아니게 내렸습니다. 그죠? 마지막엔 또, 또 선물은 또 개인하고 역전시켰죠.
자, 그래서 이거는 결국은 시세는 시세한테. 자, 이제는 얘가 급락을 했기 때문에 얘는 올라서 꺾일 때마다 매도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야, 지금 내일 장도 어떻게 될지 일단은 이번 주가 만기죠. 그래서 화, 화, 수, 목이 있으니까, 자, 결국은 그래도 또 이거 콜이, 콜로 쪽도 한 번 안 주겠나 생각됩니다. 뭐 수요일이나 아니면은 목요일 위로 한 번 더 들 수 있지 않겠나. 화요일 같은 날은 뭐 들더라도 한번 꺾여야 될 것 같고요, 내일은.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약간 쌍바닥 패턴 나오면서 이제 위로 한번 들어주는, 자, 그런 패턴이 나오지 않을까. 자, 근데, 근데 문제는 미국이 가야 됩니다. 미국이. 미국이 조정해서 멈춰야지 우리가 반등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반등을 한다고 해서 얘가 이십 선도 어차피 내려오죠. 중방이죠. 반등을 하긴 해야 되죠. 육십선도 내려봐야 중방이니까 반등을 해야 됩니다. 반등은 하지만 얘가 본격적으로 다시 위로 가는 패턴 아니죠. 그냥 반등일 뿐입니다. 그죠? 자, 반등일 뿐이기 때문에 얘가 뭐 다시 위로 간다 이거 없습니다. 지금 팔월 달에 없습니다. 지금 전혀 없습니다. 자, 일단 오늘 고생하셨고요. 자, 항상 기본을 지켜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 월이 바뀌면은 월초 시계 대비 방향성 체크해야 된다는 거. 주식 하시는 분들은 삼 일 정도 기다렸다가 하는데, 양쪽 시장 중에 강한 시장, 특히 오와 이십 위에 있을 때만 한다. 자, 월량이어야 됩니다. 월량. 월봉, 연봉인데 뭐 이쪽이 더 강한 저쪽이 더 없습니다. 둘 다 지금 월음이죠. 둘 다 약하기 때문에 초약시장입니다. 초약시장일 때는 하지 않습니다. 현금 비중 백 퍼센트. 자, 뭐 우리가 여기서 올라가니 여기서 올라가니 맞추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손실은 최소화시키고 그 다음에 수익은 최대화하는 게 우리 목표죠. 그렇게 해야지 평생 할 수 있습니다. 평생 직업이 되려면 급락장이 오든 급등장이 오든 다 손실 없이 헤쳐나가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공부하고 배워야 되겠죠. 자, 일단은 오늘까지 오늘 수고하셨고요. 자, 오늘은 월요일이니까 공, 어, 공개로 지금 방송하고 있는 거고요. 보통 화, 수, 목 요거는 또 회원제로 운영되고 그렇습니다. 일단은 자, 오늘 수고하셨고요. 저는 내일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